마스크. 자, 이제 여긴 다 실은 거지? 감사합니다.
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발렌필라테스입니다. 네, 오늘은 화성시에 저희가 이제 기구 설치를 해드리러 갈 예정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오늘은 좀 양이 많아서 저희 이렇게 탑차까지 이제 저희가 또 추가로 불렸습니다. 보시면 오늘은 이제 리포머 8대, 체어 1대, 그리고 박스 9개가 여기 상체에 실려 있고요. 네, 따라오시죠. 보시면은 이제 이쪽 저희 이쪽 1호차에 이제 체어 9대가 실릴 거고, 이쪽 빈차에 이제 바렐 7대가 추가로 더 실릴 예정입니다. 요즘 이제 날씨가 그래도 아침 저녁은 조금 이제 좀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계절 변화, 온도 변화 좀 심할 때 감기 이제 개인 위생이랑 이제 건강 항상 챙기시기 바라고, 외출하실 때 항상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